반갑습니다. 정기범 프로입니다. 드라이버를 상향 타격을 하려면은 두 가지만 잘 해주시면 됩니다. 이게 정말 별거 아닌 것 같은데, 어드레스 하면은 볼위치가 어디죠? 왼발 뒤꿈치 안쪽, 요 왼발 뒤꿈치 안쪽이나 엄지발가락 정도의 세팅을 해주는 게 맞아요. 그런데 이거를 내가 눈으로 봤을 때 체크하는 거하고 내가 어드레스를 해서 클럽을 진짜 땅에 딱 대고 체크하는 거하고 달라요. 처음에 드라이버 배울 때는 막 그렇게 하지만은 구력이 조금 생기다 보면은 솔직히 막 채를 이렇게 대가지고 일일이 체크 안 하잖아요. 선수들은 그 스틱을 많이 들고 다닙니다. 짝대기 같은 거를. 그래서 막, 막 이래 놔두고 막 뭐 이래 놔두고 뭐, 뭐 많이 세팅을 해서 해요. 선수들이, 예, 프로 지망생들이 연습을 할 때 그래 한단 말이에요. 그럼 그 사람들이 볼위치를 잘 못 놔서 그래 하겠어요? 수시로 체크를 한다 이 말입니다. 여러분들은 체크를 합니까? 그래 수시로? 완전 초반에 배울 때만 딱 하고 그 다음부터 솔직히 안 하잖아요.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은 그런 사람들은 뭐 뭐라 뭐 말할 게 없지. 안 하는 사람들이 그렇단 말이에요. 안 하는 사람들은 해줘야 돼요. 꼭 해줘야 돼요. 체크를 해줘야 된단 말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어드레스를 했을 때 뭐 당연히 이 왼쪽 어깨가 올라가 있다 생각을 하겠지요. 의외로 어깨가 안 올라가 있고 평행한 분들이 많이 있어요. 분명히 왼쪽 어깨가 올라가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. 이래 돼 있는 거란 말이에요. 본인은 모르죠. 왜? 체크를 안 해주니까. 자, 볼위치가 중앙에 있으면은 좀 덜 하겠지만은, 자, 드라이버는 왼발 뒤꿈치 안쪽에 두고 치기 때문에 세팅을 하면은 약간 요래 빼딱꼬롬한 이런 식으로 된단 말이에요. 그런 빼딱꼬롬한 자세가 되어야 공을 깔 때 조금 더 쫙 이렇게 뒤에서, 뒤에서 쫙 뭔가 싸대기를 때리는 느낌으로 뒤에서 딱 이렇게 치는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. 그래야 티가 뒤로 간단 말이에요. 티가 뒤로 갔잖아요. 티가 앞으로 가는 경우는 페이스 중간보다 약간 위에 맞았을 때 앞으로 갈 확률이 높고요. 중간보다 밑에 맞았을 경우나 중간에 맞았을 경우는 뒤로 갈 확률이 높아요. 물론 타격 방식에 따라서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은 결론적으로 위에 맞는다라는 거는 약간 찍어친다는 거잖아요. 찍어치면은 티가 많이 맞을 거 아니에요, 볼보다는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어드레스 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부분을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. 볼위치 그리고 어깨, 이 두 가지만 잘해줘도요 상향 타격이 돼요. 하향 타격이 아니라 하향 타격을 하게 되면은 일단 볼위치도 약간 이쪽으로 좀 가 있고 어깨도 이렇게 돼 있어요. 그 상태에서 <laughs> 친다. 아, 무섭노? 뭐 부서질 거 없지? 이봐요, 이봐요. 완전히 윗대가리 맞다. 저 크라운, 예. 이런 식으로. 이러면 절단 나는 거예요. 티도 보이소. 작살이 났다 아닙니까? 이봐. 이봐, 이봐. 이래 돼요. 그래서 이 두 가지만 잘 체크해 주셔서 스윙을 한번 해보세요. 볼위치, 왼발 뒤꿈치 안쪽, 어깨, 약간 빼똑꼬롱 하이, 이렇게. 자, 됐죠? 요 상태에서 항마, 이놈을 뒤졌다. 대가리를 막, 쉐리 막, 빠세! 영꼬를 맞다. 요새 밀고 있는 거죠. 영꼬를 맞다. 영꼬를 맞다. 이 지금 제 유튜브 보는 제 선배도 있고 후배도 있어요. 영꼬를 맞다를 시작한 장본인이 있는데, 하, 저보다 후배죠. 후배인데 참 아픈 손가락 같은 존재입니다. 이 친구가 공을 하나 딱 치면은 진짜입니다. 이렇게 칩니다. 이렇게. 이래가지고 영꼬를 맞았다. <laughs> 진짜로 진짜로 그렇게 칩니다. 아니, 제 유튜브 보는 선배나 후배는 알 겁니다. 누구를 말하는지. 생각이 나네요. 정말 아픈 손가락 같은 존재인데. 그래서 마지막으로 상향 타격을 할 때 강한 악센트를 주기 위해서는 제가 늘 강조하는 빠세 스윙, 쉐마 대가리를 막 빠세 빠세 를 하고 용꼬를 맞았다. 요 자세가 나와야 됩니다. 아시겠죠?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